회장님. 회장님을 봤을 때도 훅 치고 들어왔었나요? 아니면... 어, 그럼요. 윤정 아 아, 씨 이후에... 네. 두 번째 두 후기예요. 두 번째 후기야. 두 아, 후기야. 호희가 그냥 훅 들어오네. 호희가 훅 들어왔다. 아니 사기. 내가 뽑은 새끼니까. 새끼니까 아닙니다. 새끼라뇨. 호희 씨 <laughs> 죄송해요. 내 새끼. 내. 내가 뽑은 네. 자식이니까 내 네. 새끼 같은 느낌인 어. 거예요. 이해합니다, 회장님. 전 너무 좋았어요, 호 너무 좋았고. 너무 좋았어요, 진짜. 진짜, 진짜, 진지하게 집중해서 노래를 불렀는데, 뭔가 그런 마음을 조금 읽어주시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다행이다라는 생각만 계속 했던 것 같아요. take a w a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지금 와. 예. 지금 임강호 네. 선생님께서 네. 예. 저 오늘 가창만 심사 거의 이제 그러려고 오셨는데 예. 지금 어. <laughs> <laughs> 어유. 아니, 우리 임강호 선생님 지금 잔치 열렸어요. 너무 잘하네데 아. 저도 좋아서 좀 빠져서 봤어요. 다금많이 아, 아. 놀라신 아. 느낌이에요. 어, 진짜. 예. 네. 네. 제 엔터테인먼트에 진짜 필요한. 오. 호이씨, 네. 너무 잘했어요. 오늘 고생했어요. 잘했어요.